안녕하세요. 대청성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고등학교 일 학년 삼월 모의고사 이제 마지막으로 삼십구 번과 사십 번 볼 거고요. 두 가지 다 되게 좀 심리적인 소재를 가지고서 설명을 하는 그런 글이에요. 이 주제에다가 차라리 예시를 좀 먼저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후광 효과라고 들어보셨을까 모르겠습니다. Halo effect. 이 표현도 하나 기억을 하나 해두시면서요. 후광 효과가 뭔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제 이제 요런 식의 인강 수업 말고 현강을 듣는 학생들이 있겠죠. 그 친구들이 처음에 제 수업을 듣기 전에 누군가한테 이제 추천을 듣고 뭐 대치동에서 성승현이라는 영어 선생님이 있는데 그 선생님한테 들으면 돼. 뭐 이런 식의 어떤 추천을 들었다고 칩시다. 묻겠죠. 그 선생님 어떤데요? 하고 이제 물어볼 거란 말이죠. 자, 만약에 최초로 어, 그 선생님 좀 무서워. 이렇게 들었다라고 칩시다. 거기에서부터 학생들이 미리 예를 들어 뭐 쫄 수가 있겠죠. 좋아, 수업은 듣기로 결정을 했는데 무섭다는 얘기를 들었으니 살짝 쫄았다라고 쳐볼게요. 그럼 뭔가 잘못된 가정을 했을 수가 있고요. 그 결과 실질적으로 삼월에 개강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그 학생들이 저라는 강사 앞에서, 저라는 선생 앞에서 어떤 식으로 인상을 주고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고 혹은 저와 어떤 식으로 인간관계를 미칠지에 분명히 이 모든 게 영향을 주겠죠. 그랬을 때 이 최초 정보를 우리가 후광 효과라고 심리학에서 불러요. 자, 어떻게 보면 뭐 간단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일 수밖에 없고요. 바로 한번 본문 볼게요. 자, 삽입 지문이고요. 요 육 번 문장은 이따가 적절한 자리에 넣어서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바로 들어갑니다. 자, people, 사람들은 commonly make, 흔히 합니다. 뭘 하냐면 the mistaken assumption, 뭔가 잘못된 false, 그릇된 가정이라는 걸, 생각이라는 걸 합니다. 자, 하나의 명사가 나왔죠. 그 뒤에 대시 보이길래 일단 괄호를 열까 하고 봤는데 뒤에가 아무리 봐도 완전한 구조라면 자, 앞에 있는 명사와 뒤에 있는 완전 구조 사이는 동격 관계, 우리가 동격의 that이라 부르죠. 동격 관계가 형성될 거예요. 앞에 걸 제목, 뒤에 걸 그 제목을 풀어서 설명한 완전한 내용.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요때의 that은 뭐 which니 where이니 소위 말하는 관계사로 바꾸는 개념이 아니죠. 아니죠. 자, 동격 that. 자, 그럼 어떤 잘못된 가정을 할 수 있느냐? 뒤에 보시면 자, because a person, 한 사람이 has 갖고 있대요. One type of characteristic. 한 가지 유형의 어떤 성격, 성품 같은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방금 전에 예를 들었던 자, 성승현이란 사람이요. 조금 무섭대. 뭐 예를 들어서요. Then 그렇기 때문에 They, 그 사람들은. 여기서의 they는 이러한 성격의 특성을 갖는 어떠한 사람군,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 they가 지칭하는 건 놀랍게도 a person이 돼요. 좋아요. 그러한 사람들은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다가 have, 갖고 있겠다. 뭐를요? 다른 특성들을, 다른 성품들을 갖고 있겠다. Which, 뭐하는 go with it. 그것과 대단히 어울리는 그러한 성품들을 갖고 있을 것이다. 라는 잘못된 가정이요. 여기까지가 동격의 that이죠. 무슨 말일까요? 어, 그 선생님 좀 무섭대 하면 어, 그런 류의 선생님들은 자연스레 무섭다라는 특성과 대단히 어울리는 뭐 예를 들어 까탈스러울 수도 있고 무슨 뭐 화를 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른 특성들 또한 갖고 있겠지 라고 잘못된 가정을 사람들이 흔히 할 수 있다 이 얘기죠. 어때요? 이해는 가죠? 자, 여기는 it은 결국에 뭘까요? 한 종류의 성격을 얘기하는 게 it이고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 번 한 연구에서 자, University students, 대학생들은 하고 주어가 끝났는데 뒤에 보니까 give의 수동태입니다. 그럼 주는 게 아니라 받는 거죠. 자, 대학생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무엇이 주어졌냐? Description, 묘사가 주어졌습니다. Of a guest lecturer. 우리 뭐 초청 연사 정도라고 할게요. 어떤 선생님에 대한 묘사가 주어졌어요. Before, 뭐 하기도 전에 주어졌냐면 이버, he, 그 연사가 spoke to the group. 여기서의 그룹은 당연히 얘네들이겠죠. 그 대학생들에게 연설을 하기도 전에요. 좋아요. 미리 미리 어떠한 정보를 싹 들었습니다. 자, 삼 번. Half the students. 학생들 중에 절반은 received, 받았습니다. A description, 묘사를요. Containing, 포함하는 묘사죠. ing 수식, 뒤에는 능동이니까 목적어. 그래서 warm이라는 단어, 따뜻함이라는 단어가 표, 포함되는 그러한 묘사를 들었대요. 자, 반면에 the other half, 또 다른 절반은 하고 동사가 were입니다. 요건 살짝 확대해서 잠깐 보시면요. 자, 절반이라는 건 전체 집합 중에 오십 퍼센트다 이거죠. 그럼 요게 이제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될 테고요. 사실 생략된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똑같이 전체라는 부분이 이제 겹치다 보니까 두 번 쓸 필요가 없어서 나머지 절반 이렇게만 얘기를 했어요. 제대로 쓰면 사실 생략된 게 요만큼이죠. 뒤에 other half of the students.
자, 그럼 자, 요 the other half of까지가 소위 말하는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 됐고, 이렇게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 주어 자리에 있을 땐 이 부분 표현은 무시하고 뒤에 있는 전체만 보시면 되는 거죠. 뭐 할 때? 수일치 할 때. 결국 생략된 말은 학생들이기 때문에 복수형 were입니다. 요거 하나 수일치 유념해 두시면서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자, 나머지 절반의 학생들은요, were told, 역시 말하는 행위를 당한 거니까 들었죠. 뭐라고 들었냐면 뒤에 절이네요. that 이하라고 들었습니다. The speaker, 그 초청 연사가 대단히 차갑다라고 들었대요. 좋아요. 절반은 따뜻해. 절반은 어, 좀 차가워, 냉정해. 이렇게 들었대요. 사 번 The guest lecturer. 이 초청 연사는 then, 그러고 난 후에 led, 이끌었습니다. A discussion, 하나의 토론을요. 좋아요. 그 대학생들 데리고서 뭐 강연도 하고 토론도 했겠죠. comma after which, 그것 이후에. 자, 또 문법 얘기를 조금만 해보자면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하나와 대명사 하나로 바꿀 수 있겠죠. 특히 대명사라는 건 결국 앞에 있는 선행사를 지칭하는 말이기 때문에 아예 대놓고 쓰면 after which는 결국 풀어서 쓴 요것과 똑같이 해석하고 문법적으로 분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토론, 선행사, 그 토론 이후에 가 after which의 뜻이죠. 자, 어찌됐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의 구성이기 때문에 이제 뒷구조는 완전문. 좋아요. 그럼 그리고 나서 그 토론 이후에 the students, 그 대학생들은요, were asked, 역시 질문을 한 거나 요청을 한 게 아니라 받았죠. 뒤에 to부정사 보이는 관계로 질문하다가 아닌 요청하다의 뜻이 될 테고 최종적으로 그 대학생들은 요청을 받았습니다. To give, 주도록 요청을 받았습니다. 자, 뭘 하도록 요청을 받았느냐? Their impressions of him. 그 연사에 대한 인상을 말해보세요 하고 요청을 받았대요. 자, 오 번입니다. 요건 자주 나오는 구성인데요. as 뒤에 주어랑 비동사 생략하고 피피만 나올 때가 많아요. 요런 거 보면 아, 분사구문, 아, 주절에서 찾아와 뭐 이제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얘는 심지어 숙어처럼 쓰이는 경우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expect라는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as와 피피라는 요 두 단어의 구성이 중요해요. 대부분의 경우 pp 된 대로 라고만 해석하시면 돼요. 거의 숙어처럼 쓰입니다. 그럼 예상된 대로, 기대된 대로.
넘어가서 자, there were 있었습니다. 도치된 주어가 뒤에 나오겠죠. 그럼 large 커다란 differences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자, between 누구 사이에서요? The impressions formed by the students 학생들에 의해서 형성되어진 두 가지 인상들 그 사이에서 엄청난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자, 컴마 찍고 조금 내려가 볼게요. Depending upon 뭐에 따라서? 자, their original information of the lecturer 그 강연자의 원 정보에 따라서요. 무슨 말입니까? 따뜻하다고 들은 절반의 학생들이 이야기한 강사의 인상과 차갑다라는 원 정보를 들은 나머지 절반의 학생들이 평가한 이 강사에 대한 인상이 엄청나게 달랐다, 요 얘기죠. 자, 이제 요 자리에다가 한번 문장을 넣어볼게요. 육 번 문장. 자, 육 번입니다. It was also found. 밝혀진 게 it이에요. 가주어죠. 얘는 가주어. 그럼 뭐라고 밝혀졌느냐? 진주어라고 밝혀졌겠죠. That 이하라고 밝혀졌습니다. Those students who expected the lecturer to be warm. 일단 여기까지 한번 닫았어요. 자, expect 기대하다, 목적어가 to 이하 할 거라고 기대하다. 그럼 그 강연자가 따뜻할 거라 기대했던 그런 학생들이요. 자, that절의 주어가 이제 끝났고요. 동사 나왔습니다. Tended to interact with him more. 우리가 흔히 자주 쓰이는 자동사로 interact with까지요. 누구누구와 상호작용하다, 인간관계를 맺다 이거죠. 그럼 좋아, 따뜻하다라는 말을 듣고 따뜻할 거라 기대했던 그러한 학생들은 그 강연자와 more, 더 많이 상호작용하는 경향이 있었대요. 쉽게 이해하자면 뭐예요? 좋은 사람이야 이 소리 듣고 편하게 다가가서 조금 더 친해졌다 이 얘기죠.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칠 번 문장. 자, this, 이는 shows, 보여줍니다. That 이하의 사실을요. 좋아요. 명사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하며 뒤에 완전문 뜨겠죠. 자, 앞 내용 육 번 내용이 보여주는 사실이 that 이하입니다. Different expectation, 차가울 거다, 따뜻할 거다, 서로 다른 기대가. 자, not only 나오면 짝 표현처럼 꼭 나오는 게 but also. 뭐 종종 also는 생략하기도 하죠. but은 꼭 보일 겁니다. 그럼 A뿐만 아니라 B에게도 이렇게 두 가지에게 병렬이 걸리면서 affect, 영향을 끼친대요. 다시 한번 서로 다른 기대가 영향을 줄 겁니다. A요, 인상에도, B요, 우리의 행동과 관계에도. 자, 근데 수식이 붙었죠? 인상이라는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보입니다. 우리 앞에서도 여러 번 했던 명주동. 생략된 건 앞에 사물, 뒤에는 불완전문, which 정도일 거고요.
우리가 형성하는, 즉 우리가 생각한 어떤 사람에 대한 인상에 영향을 줄 거예요. 게다가 우리의 행동, 게다가 우리의 관계까지도 영향을 줄 겁니다. Which is formed. 형성되어진 우리의 행동과 만들어진 우리의 관계요. 자, 여기까지 아까 말씀드렸던 후광효과라는 제목, Halo Effect까지 한번 같이 기억하시면서 다음 질문 볼게요. 자, 사십 번입니다. 불확실한 상황 속 결정에서는 다수를 따르는 것이 안전하다. 우리가 뭐 유행, 대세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어떻게 보면 같은 맥락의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글의 키워드가 뭐냐? The majority, 다수입니다. 다수. 바로 본문 들어가 볼게요. 자, 일 번. 문장 맨 앞에 to부정사부터 보이길래 어? 주어인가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컴마 보이죠? 일단 여기까지 끊어놓고 목적이겠네요. 뭐뭐 하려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럼 to help, 돕기 위해서. 자, 우리 준사역 동사 help의 특징이요. 바로 뒤에 원형만 써도 되고 to 부정사를, 그러니까 to를 붙인 부정사의 형태로 써도 상관없죠. 여기 to가 있건 없건 똑같습니다. decide 하는 것을 돕기 위해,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 좋아요. 동사로 끝났죠. 명사 나올 차례죠. 의문사절 하나, 둘, 셋, 네 개 떴습니다. 뭐 어차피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 문제로 낼 법한 요소는 아닌 것 같고요. 간단하게 해석만 해보자면 무엇이 위험하며 무엇이 안전한지, 누가 trustworthy, 신뢰할 만하며 who's not trustworthy, 생략이죠. 누가 신뢰할 만하지 않은지 등을 이만큼의 목적어를 결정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we, 우리는 look for, 찾습니다. 무엇을 찾느냐? 사회적 증거를 찾는데요. 자, 심상치 않은 형광펜을 왜 쳐놨느냐? 이 글의 키워드기도 하고요. 요거를 풀어서 말해보자면 이거죠. 우리는 사회 속에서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여러 명과 어울려 삽니다. 사회적 증거라는 건 쉬운 말로 하자면 내가 아닌 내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바로 사회적 증거죠. 우리는 요걸 찾는데요. 결국 어, 저게 위험한가 안 위험한가를 남들이 저거를 어떻게 하는지 보고서 우리가 결정한다 이 얘기죠. 저 사람이 믿을 만한지 아닌지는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믿는지 아닌지를 갖다 놓고서 우리가 판단한다는 얘기죠. 사회적 증거. 키워드요. 자, 이 번 주제문이 등장합니다. 자, from an evolutionary view, 진화론적 관점에서부터 봤을 때, 컴마, 자, following the group 까지가 동명사 주어네요. 뭐 문법이 중요한 것 같진 않아 보이니 자, 따라요. 뭘 따릅니까? 그룹을 따른다, 무리를 따른다라는 것은 is almost always positive. 거의 항상 좋대요. 긍정적이래요. 자, 역시 형광펜 괜히 쳐놓은 거 아니죠? 똑같은 말입니다. 사회적 증거나 내가 속해 있는 어떤 그룹을 따라가는 거, 쫓아가는 거. 이건 항상 좋대요. For, 무엇을 위해서 좋냐? Our prospects of survival. 생존이라는 어떤 전망을 위해서 좋대요. Prospect, 전망, 가능성, 뭐 같은 말이고요. 동의어로 뭐 여러 가지 likelihood, possibility, chance 이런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자, 삼 번. If everyone's doing it, 만약 모두 다 그걸 한다면, 뭐 어떤 예시를 들어, 들 수 있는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한다면 it, 그 행동은 must be, 강한 추측, 뭐뭐임에 틀림없다. A sensible thing to do. 해야 할, 해야 할 sensible한 것임에 틀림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유명한 심리학자이자 작가인 이 사람이요. 뒤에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자, sensible이란 단어만 좀 신경을 써봅시다. 뜻이 뭐냐? 이치에 맞는, 분별력 있는, 뭐 우리 흔히 말하는 개념찬, 개념 있는 이런 뜻의 어, 좋은 의미예요. reasonable, 합리적인, 뭐 요 정도의 동의어도 좋고요. 비슷하게 생겼지만 sensitive, 아주 민감하고 아주 예민하고 이런 단어랑 조금 구별하실 필요 있겠죠. 어쨌든 여기도 형광펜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말하는 everyone이 뭐예요? 내가 속해 있는 그룹의 다른 사람들, 결국 나의 사회적 증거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 사람들이 A를 했다면 A는 좋은 것이다. 그 사람들이 A를 하지 않는다면 A는 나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사 번입니다. While we can frequently see this today in product reviews. 자, 우리는요, 빈번하게 볼 수 있어요. This. 지금까지 우리가 설명한 앞 내용 전부가 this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today, 오늘날에도 충분히 볼 수 있죠. 어디에서요? 제품 리뷰에서요. 인터넷에서 물건 살 때 사람들이 거기다가 평점 어떻게 줬나 이런 거 볼 수 있잖아요. 그러는 반면, 그러는 반면, 컴마 even subtler cues. 자, subtle 하면은 미묘하고 섬세한 것고 cue는 신호인데 자, subtle에다가 er 비교급입니다. 그 앞에 있는 even은 결국 비교급 강조부사 훨이겠죠. 훨 더 미묘한 신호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못 쓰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비교급 앞엔 very, many 못 씁니다. 자, within the environment. 환경 속에서, 우리 주변 환경 속에서 훨씬 더 섬세한 어떤 신호들, 이러한 것들이 can signal, 나타낼 수 있대요. 무엇을요? 신뢰성, 신뢰도를 나타낼 수도 있대요. 자, 새로운 얘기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역시 남이 어떻게 하는지 남 눈치를 보고 대세를 따른다라는 얘기는 똑같을 겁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조금 미묘한 것들에 대한 예시가 지금부터 나오겠네요. 오 번 Consider this. 자, 이런 상황을 한번 고려해 봅시다. 자, when you visit, 당신이 방문했을 때 a local restaurant, 동네 식당을요. 그랬을 때 are they busy? 그 식당 바쁘던가요? 자, is there a line outside? 밖에 줄이 밖에까지 이렇게 쭉 줄이 나와 있던가요? Or 또는 is it easy? 쉽던가요? To find a seat. 발음이 좀 그러네요. Seat. 자, 좌석 찾는 게 쉽던가요? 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뭐 간단하게 넘어갔습니다. 화면 내려가면서 말씀드릴게요. 결과적으로 줄이 쭉 서 있고 좌석이 꽉 차 있으면 사회적 증거가 충분한 거죠. 여기 맛집인갑다. 반면에요, 한산하고 파리 날려요. 내가 들어갔더니 뭐 사장부터 시작해서 주방장까지 다 뛰쳐나와갖고 막 인사를 해요. 아, 여기 맛없어서 사람들 안 오나 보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바로 이해할 수 있겠죠. 이게 지금 뭡니까? 사회적 증거 중에서 상대적으로 더 미세하고 미묘한 그러한 신호들이요. 새로운 얘기가 아니죠? 똑같은 얘기예요. 자, 칠 번. It is a hassle to wait. 가주어와 진주어 구성으로 to 이하 한다라는 건 hassle입니다. 성가신 일입니다. 기다린다라는 것은요. 근데 말이죠. A line, 줄이라는 게요. 사람들이 줄 서 있다라는 건 can be a powerful cue, 아주 강력한 신호가 될 수 있대요. 자, 제목, 그리고 뒤에 완전문 내용, 그 사이에 동격. 자, 긴 얘기 안 하겠습니다. that 이하라는 신호가 될 수 있대요. 아, 음식은 맛있겠다 라는 신호. 아, 분명히 사람들이 앉는 좌석에 대한 수요가 있구나. 서로 앉고 싶어 하는구나. 꽉 차 있구나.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의역이 가능하겠죠. 어쨌든 be in demand, 숙어로 수요가 있다. 까지 완전문, 요게 내용. 한마디로 요약한 게 이러한 신호. 사람들이 줄 서 있다는 건 분명히 이런 신호겠죠. 팔 번 more often than not. 대개 경우에는 it's good. 좋습니다. to 이하 하는 것이요. 가주어, 진주어. Adopt. 선택, 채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The practices of those around you. 여기서의 those 뒤에는 who are 생략되어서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의 어떤 행동, 그걸 우리 또한 채택해서 똑같이 하는 게 좋을 겁니다. 모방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이러고서 다시 한번 주제를 주고 끝났네요. 결국 여기에 형광펜도 어, 대세를 따라라. 사회적 증거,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아라. 똑같은 말이겠죠. 자, 요약문입니다. 마지막 구 번. 자, we tend to feel. 우리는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safe, 안전하고 secure 하다고요. 뭐 동의어 반복해서 조금 더 강조 표현이겠죠. 자, 우리는 안전함을 느낍니다. in 어디에서요? numbers, 수에서요. 여기서 말하는 수라는 건 그 행동을 똑같이 하는 사람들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안전하고 뭐 그렇게 느낀다라는 얘기죠. 이 글의 키워드 the majority 이렇게 바꿨을 수도 있을 테고요. 자, when 뭐 했을 때요. We decide 우리가 결정할 때요. How to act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자, 컴마 특히 when 뭐 했을 때 faced with uncertain condition 확실치 않은 불확실한 어떠한 상황과 마주했을 때요. 자, 접속사 when 뒤에 피피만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쵸? 주절의 주어 we, 그 다음에 비동사까지 이렇게 생략되어서 자, 우리가 be faced with 마주했을 때, 불확실한 상황을 마주했을 때 다수를 따라라. 그러면 안전할 것이다. 이 글의 주제를 간단하게 요약한 구 번까지요. 자, 그동안 이십삼 년 삼월 모의고사 따라오느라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